스캇펙 박사의 아직도 가야할 길. 이런 부모가 잘못된 것이다를 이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대개의 아이들은 버릴, 버림받을까봐 두려워하는데 거기에는 정당한 이유가 있다. 버림받는 것에 대한 이런 공포는 대개 아기가 육 개월째 접어들 무렵, 즉 자신이 부모와 분리된 별개의 개체라는 것을 인식할 수 있을 때부터 시작된다. 개체로서 자신을 인식한다는 것은 개체로서의 자신은 무력하고 전적으로 의존적이어서 자기 자신을 생존시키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부모에게 완전히 의존할 수밖에 없다고 지각하게 된다는 뜻이다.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부모로부터 버림을 받는다는 것은 죽음과 마찬가지다. 대개의 부모들은 때로 다소 무지하고 냉담할 때가 있기는 해도 본능적으로 아이들의 버림받는 것에 대한 공포에는 민감해서 매일매일 수백, 수십, 수백 번씩 되풀이해서 아이들에게 확인시켜준다. 엄마 아빠가 너 혼자 내버려 두고 가지 않는다는 거 알지? 물론 엄마 아빠가 돌아와서 너를 데려갈 거야. 엄마 아빠가 너를 잊, 잊어버리지 않을 거야. 이런 말들이 시간이 지나서도 여전히 행동과 일치하면 아이들이 자라 소녀기가 되면 어느새 버림받은 것에 대한 공포는 잊어버리게 되고 대신 마음속 깊은 세상은 마음속 깊이 세상은 안전한 곳이고 필요할 때는 보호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느낌을 갖게 된다. 이렇게 세상이 언제나 안전하다고 깊이 느끼는 아이들은 자유자재로 즐거운 일을 뒤로 미룰 수 있고 부모와 함께 했던 가정에서처럼 필요할 때면 언제라도 즐거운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안정감을 갖게 된다. 그러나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행복하지 못하다. 실제로는 대부분의 아이들은 부모가 죽거나 혹은 말 그대로 버림받거나 앞에서 이야기한 격리사원의 경우처럼 사랑의 결핍과 같은 형태로 부모로, 부모들로부터 버림을 경험하게 된다. 또 어떤 경우에는 실제로 버림받지 않는, 않았어도 부모들로부터 버림받지 않을까, 않을 거라는 죄 확인을 받지 못한다. 어떤 부모들은 아이들을 훈련시킬 목적으로 버리고 간다는 위협을 공견, 공공연하게 사용하곤 한다.
그런 부모들이 아이들에게 주고자 하는 의미는 대개 이런 것이다. 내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으면 너는, 나는 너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을 테야. 그게 뭘 의미하는 것인지 알겠지? 자, 그렇다면 이제 내가 해야 할 일은 뭐지? 이런 부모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았을 때 오는 결과가 무엇일까? 어린아이에게 있어서 그것은 버림받는 것이고 죽음을 뜻하는 것이다. 이런 부모들은 자기 아이들을 조종하고 지배하려고 사랑을 희생시키는 것이고 그 대가로 아이들은 장래에 대해 엄청난 공포심을 갖게 된다. 이런 아이들은 심리적으로 늘 버림받았다고 느끼기도 하며 세상이 안전하고 보호받을 수 있는 장소라는 믿음 없는 성인이 된다. 따라서 그들은 오히려 세상이란 위협, 위험하고 무섭다고 인식하게 되고 현재의 어떤 즐거운 일이나 안전한 일을 미래에 약속된 어떤 즐거운 일이나 안전한 일을 위해 결코 양보하려 하지 않는다. 그들에게 미래란 참으로 의심스러운 것이기 때문이다. 한마디로 말하자면 아이들에게 즐거운 일들을 나중에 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려면 부모 자신이 자기 훈련이 잘 된 역할 모델이 되어주어야 한다는 것이다. 아이들이 자기 자존, 자기 존중감, 자기들의 실존에 대한 안정감을 가지게 하려면 부모들이 단순히 기계적으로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일관성 있고 변함없는 진지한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야만 한다. 이것이야말로 부모들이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이다. 이런 선물을 부모로부터 못 받은 경우에는 다른 데서 얻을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런 경우 그것들을 획득하는 과정이란 항상 힘에 부딪히는 투쟁의 과정이 되고 때에 따라서는 평생 걸리기도 하며 혹은 평생 걸려서도 얻지 못하는 경우가 있다. 문제 해결에는 시간이 필요하다. 지금까지는 부모들의 사랑이 충만하거나 결핍될 때 그것이 아이들을 양육하는 데 주는 영향을 살펴보았으며 특히 즐거운 일을 뒤로 미룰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데 사랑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함을 알아보았다. 그러면 여기서는 이 즐거운 일을 나중에 하도록 훈련시키는데 문제가 있을 경우 어른이 되었을 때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보기로 하자.
우리들 대부분은 다행히도 즐기는 일을 뒤로 지연시킬 수 있는 역량을 충분히 길러서 고등학교나 대학을 마치고 감옥에 붙잡혀 간 적이 없는 성년기에 들어서긴 했어도 우리가 길러온 역량은 대체로 불완전하고 미숙하다. 그러므로 삶의 문제들을 해결하는 능력 또한 아직 불완전하고 미숙하다. 서른일곱 살에 이르러서야 나는 겨우 물건 수리를 어떻게 하는가를 알게 되었다. 그 전에 내가 할 수 있었던 일은 배관 수리라든지 장난감을 고치는 일, 상자에 담겨오는 가구들에 대해 그 설명서 쪽지만 믿고 맞추는 일의 고작이었는데 그것도 나중에는 혼란스러워하면서 끝, 끝마무리도 짓지 못한 채 포기하곤 했었다. 의과대학을 제대로 마치고 다소 성공적인 정신과 의사로서 가정을 꾸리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자신이 수리하는 데는 전혀 소질이 없다고 생각했다. 심지어 내 유전자에 어떤 문제가 있다고까지 생각했다. 어떤 자연 법칙에 따라 저주를 받기라도 해서 내게는 선천적으로 기계를 잘 다루지 못하는 특질이 유전된 것이 아닌가 생각했다. 그런데 서른일곱 살이 끝나가던 무렵 어느 봄날의 일이다. 일요일에 산책을 하고 있는데 이웃집에서 풀 깎는 기계를 수리하고 있는 것을 보고 인사를 했다. 참 장하시오. 나는 그런 종류의 일을 하나도 할 줄 모르는데. 그런데 이웃 친구는 내 말이 끝나자마자 퉁명스럽게 쏘아붙이는 것이었다. 시간을 들여 해보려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뭐. 마치 도사처럼 단순하고 아무런 주제도 없이 정확하게 말하는 그의 대답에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묵묵히 산보를 계속했다. 그 사람 말이 맞지. 그렇지. 하고 나는 자문해 보았다. 어쩐지 그것이 잊혀지지 않고 기억 속에 남아있다가 조그만 수리를 해야 할 일이 생겼을 때 되살아났다. 어떤 환자의 자동차가 브레이크 고장으로 움직이지 않고 있을 때였다. 그녀는 무엇을 잠깐 만지기로 하면 곧 움직일 수, 움직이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으나 그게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었다. 그래서 나는 앞 차, 차 앞자리에 바닥에 누워서 편안한 자세를 취했다. 그리고 천천히 시간을 들여 어떻게 된 것인가 살펴보았다. 몇 분을 들여다보았다. 먼저 줄들과 튜브와 연결 막대들이 성, 서로 엉켜있는 모습이 보였다. 나는 도무지 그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 도리가 없었다.
그러나 브레이크 기계 장치를 눈여겨보니 곧 그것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아볼 수 있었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거기에 조그만 걸쇠가 있었는데 그것이 브레이크가 풀리는 것을 막아주는 것이 분명했다. 이 걸쇠가 어떻게 된 것인가 천천히 궁리해 본 결과 손가락 끝으로 그것을 위로 올리면 쉽게 움직여서 브레이크를 풀어주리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래서 그렇게 해보았다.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손가락 끝으로 누름으로써 문제는 해결되었다. 나는 최상급 수리공이 된 것이다. 실제로 나는 기계 수리를 할 만한 지식도 없었고 그걸 배울 시간도 없었다. 사실 나는 내 시간을 기계 만지는 일이 아닌 다른 일에 투자해 왔었다. 그래서 나는 언제나 기계에 문제가 생기면 가까운 수리공에 뛰어가는 것이 예사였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그렇게 된 것은 단순히 내 선택의 결과일 뿐 내가 벌을 받아서라든지 유전자 인자의 결함이 있어서라든지 혹은 처음부터 무능해서 그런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는다. 그래서 이제는 시간을 들여서 해볼 마음만 있으면 무슨 문제가 무슨 문제든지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 기계 고치는데 시간을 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수리공으로서 역량이 부족한 것과 마찬가지로 어떤 이들이 정신적 문제를 안고 있는 것은 그들이 인생에서 필요한 지적이며 사회적이고 영적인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한 시간을 내지 않고 있기 때문일 것이다. 시간을 들여 해보라는 이웃집 친구의 충고를 듣기 전이었다면 아마도 나는 내 환자의 자동차 계기판 밑에 내 머리를 어색하게 들이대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좋을지 몰라 여러 가지 줄들을 대충 잡아당겨 보고는 쉽게 손들어 버렸을 것이다. 이건 도저히 내가 할 수 없어 하고 고개를 저으며 말이다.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은 매일매일 삶의 다른 문제들을 이런 식으로 접한다. 앞에 말한 격리사원을 보면 그녀는 근본적으로 사랑이 많고 헌신적이었지만 두 어린아이에게는 무능한 어머니였다. 그녀는 아이들에게 주의 깊게 관심을 쏟고 있어서 그들에게 어떤 심리적 문제가 생겨나, 생겼을 때나 자기가 아이를 기르는데 무엇인가 잘못되고 있었을 때를 금방 알아챈다. 그러나 그럴 때 그녀가 아이들에게 취하는 대응이란 생각나는 대로 아무렇게나 일상 습관을 바꾸게 하는 정도이다. 즉 애들에게 아침밥을 더 많이 먹인다든지 혹은 일찍 잠자리에 들게 한다든지 하는 것 말이다.
그런 조치들이 아이들의 문제 행동과 아무런 상관이 없는데도 말이다. 그런 다음 그녀는 치료 시간에 나에게 와서는 실망해 가지고 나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으니 어떻게 하면 좋지요? 라고 한다. 그녀는 냉철하고 분석적인 능력이 뛰어나서 일을 질질 끌지 않았을 때는 자기 직장에서 복잡한 일들도 곧잘 해결했다. 그러나 개인적인 문제를 당했을 때는 완전히 이성을 잃은 사람처럼 행동했다. 문제는 시간에 있다. 일단 개인적인 문제라는 것을 알게 되기만 하면 그녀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즉각적으로 문제를 해결해 버리려고 한다. 그녀는 문제를 분석해 볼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불안감을 견뎌내려고 하지 않았다. 그녀에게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즐거운 일이어서 이 일을 단 몇 분에도 지체할 수가 없었다. 그 결과 그녀는 성급한 해결책을 부당하기가 일쑤였고 그래서 그녀의 가족들은 만성적인 혼란에 빠지게 되었던 것이다. 다행히도 그녀 자신이 인내심을 가지고 치료를 꾸준히 받아 차츰 가족 문제를 분석하는 데 필요한 시간을 충분히 내어 심사숙고하는 태도를 배울 수 있게 되었고 이후에는 효과적인 해결 방법들을 찾을 수 있게 되었다. 나는 여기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과정에서 은근슬쩍 드러나는 작은 결함들이 정신장애를 지닌 사람들에게만 발견되는 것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 격리사원의 경우는 우리 모두의 모습의 일면이라고 할 수 있다. 우리 중에 누가 가정에서 아이들 문제나 긴장되는 삶의 문제들에 대해 심사숙고하면서 해결하려고 노력했다고 할 수 있겠는가? 아무리 자기 훈련이 잘 된 사람이라도 가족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을 때 이것은 내 능력 밖이야. 어쩔 도리가 없어. 라고 한 번쯤 포기해 보지 않은 사람이 있겠는가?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들은 문제 해결을 시도하기 전에 체념해 버리기도 하는데 이것은 즉각적인 해결책을 찾으려고 서두르다가 적절치 못한 시도를 하는 것보다도 더 어리석고 파괴적인 것이다. 그러한 패배의식은 누구에게서나 나타나고 있고 세계 어디를 가나 마찬가지다. 이는 문제가 저절로 사라져 버리기는, 버리기를 바라는 소극적인 태도이다.
한 조그만 마을의 치료, 집단 치료에 참석하는 서른 살의 총각 외판 사원이 있었다. 그는 같은 치료, 아, 집단 치료 멤버인 한 은행가의 전부인과 데이트를 하기 시작했다. 그 외판 사원은, 사원은 은행가가 화를 잘 내는 사람이라는 것과 부인이 자기를 버리고 간 것에 대해 얼마나 분개하고 있는가를 알고 있었다. 또한 그는 은행가 부인과의 은밀한 관계를 숨기고 있는 자기 자신이 그 집단에게나 은행가에게 잘못을 저리고, 저지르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그는 조만간 그 은행가가 그들의 관계를 알게 될 것이 분명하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다. 뿐만 아니라 그는 그 해결책으로 그녀와의 관계를 집단에게 고백함으로써 집단의 지지를 얻고 그것으로 은행가의 분노를 풀어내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그러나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삼 개월 후에 그 은행가는 외판 사원과 자기 부인과, 부인 사이의 친밀한 관계를 알게 되었고 예상했던 대로 붕괴했으며 그로 인해 집단 치료도 그만두고 말았다. 집단 멤버들이 그의 파괴적인 행동에 대해 문제를 삼자 그 외판 사원은 이렇게 말했다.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얼마나 시끄럽고 복잡한 문제를 일으키게 될까 상상하니 두려웠습니다. 그리고 내가 혹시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그냥 넘겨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아무 말도 않고 있으면 언젠가는 문제가 그대로 사라져 버릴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문제란 그대로 사라져 버리지 않는다. 문제들은 직면해서 해결을 하지 않으면 그대로 남는 것이며 영원히 정신적인 성장과 발전의 장애물이 되고 만다. 그 집단의 멤버들은 외판 사원에게 당신의 근본적인 문제는 문제가 저절로 사라져 버리기를 바라면서 문제를 무시해 버림으로써 문제를 해결을 피하려 했던 바로 그 점에 있다고 지적해 주었다. 넉 달이 지난 이른 가을이었다. 그 외판 사원은 갑자기 직장을 그만두고 가구 수리업을 시작하면서 자기 소원을 성취했다고 떠들어댔다. 집단의 멤버들은 그가 가진 것을 모두 쏟아부어 사업을 시작하는 것에 대해 안타까워하며 겨울이 닥쳐오는데 직장을 바꾸는 짓이 현망, 현명한 것인지 의문을 제기했다. 그는 새 사업이 잘 꾸릴 수 있다고 장담했다.
그런데 이듬해 이월 초 더 이상 치료 비용을 낼 수가 없어 집단 치료를 그만두야겠다는 말했다. 그는 일전 한 푼 없이 망해서 다른 직장을 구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다. 오 개월 동안 그는 통틀어 팔 개, 여덟 개의 가구만을 수리했을 뿐이다. 왜 미리 다른 직장을 찾아보지 않았느냐고 물었더니 그는 대답하기를 육 주 전에 나는 돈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 지경에까지 이르리라고 믿지 않았습니다. 모든 일이 그렇게 절박하다고 생각지 않았는데 아, 참 이제 절박하군요. 그는 당면한 문제를 또다시 무시해버린 것이다. 그리고 서서히 깨닫게 되었다. 문제를 무시해버리는 그의 문제를 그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는 한 발자국도 앞으로 나갈 수 없을 것이며 어떤 치료도 효과를 거두지 못할 것임을 인식했다. 문제를 무시해버리는 이러한 태도는 다시 말해 즐거운 일을 뒤로 미루겠다는 의지가 없다는 것을 표현한 것이다. 문제에 직면한다는 것은 이미 말했듯이 고통스러운 일이다. 직면한 상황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문제를 다루지 않으면 안 될 상태에 이르기 전에 미리 기꺼운 마음으로 고통스러운 문제를 대면하는 것은 즐거운 일들을 나중으로 제쳐놓는다는 말과 같다. 이것은 앞으로 즐거운 일을 즐기게 되기를 기대하면서 현재의 고통을 자발적으로 택하는 것이기도 하다. 외판 사원의 경우 그가 이렇게 환히 보이는 문제들을 무시했던 것은 심리적으로 미숙했거나 정신적으로 나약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은 그 사원만이 지닌 특징이 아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그와 같은 미숙함과 나약함이 숨겨져 있다. 한 육군 참모 총장이 내게 이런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다. 군대에서 가장 큰 문제는 참모들이나 대부분의 지휘관들이 문제를 가만히 앉아서 들여다보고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들여다보고 있으면 언젠가는 문제들이 저절로 사라질 것처럼 생각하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장군은 정신적으로나 약하거나 정신장애를 지닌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다. 그는 유능하다고 인정받고 군대에서 철저히 훈련을 받은 능숙한 여러 대령과 장군들에 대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부모들도 이와 같이 지휘관에 비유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부모는 부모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해낼 만한 준비가 부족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역할은 회사 운영만큼이나 복잡하다. 그런데 대개의 부모들은 앞서 말한 군대의 지휘관들처럼 아이들에게 무슨 문제가 있거나 아이들과의 관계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알면서도 수개월 혹은 수년이 지나서야 효과적인 행동을 취하고자 하면서 이렇게 말한다. 우리는 아이가 크면 저절로 해결되리라 생각했어요. 이것은 오랫동안 문제를 방치해 두었거나 문제 행동이 심각해지고 나서야 정신과 의사에게 찾아와 도움을 구하는 대부분 부모들의 모습이다. 부모의 역할이 어려운 것은 부모가 결단을 내리는 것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자라면서 문제가 그냥 없어지는 경우에도 더러 있기 때문이다. 어쨌든 문제가 없어지도록 도와주는 데 힘쓰고 문제를 더 가까이 주시해 보는 것은 아이들에게 해롭지 않을 것이다. 자라면서 문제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다고 해서 아이들의 문제를 오랫동안 무시해 버린다면 문제는 더욱더 커지고 더 고통스럽게 해결되어 해결되기가 훨씬 어려워진다는 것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